근데 부산 너무 오랜만이야. 너무 설레 지금.
아, 오늘은 부산에 왔습니다. 여기 대학교 동기들하고 부산에 사는 대학교 동기가 있어서 그 친구를 만나러 왔어요. 오늘은 금정산 갔다가 바닷가도 갔다가 펜션을 갈 거예요.
우리가 참.
아이.
왔구먼. 왔구먼 멋쟁이들.
어? 저번보다 더 커졌네?
아 그래? 똑같은데 몸무게네?
야, 부산 꽉 잡고 있나?
부산? 꽉 잡고 있지?
야, 너 왜 이렇게 잘생겨졌냐?
지금 좀 약간 토마리 같나?
토마리. <laughs>
아니, 토마토 같은데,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야, 근데 야, 부산 날씨 왜 이렇게 좋아?
아, 지금 오늘 최상이라 봐야지. 태풍 다시 나갔으니까.
안 덥네? 선선하네?
어, 긴 바지 입고 다니네. 머플인데?
야, 사실 너 보러 왔어.
그니까.
너 여기 없었으면 우리 그냥 가평에 가서 놀자.
나가자.
여기 뭔가 부산스럽지 않아?
아니, 너, 너가 존나 부산스러운데. 아, 여기 싹부산이네.
어, 나쁘네. 달동네.
중구가 시키드나.
야, 밑에 차 안 찍히게 좀.
어, 중구다 여기. 요로 가, 생오리로 가야 돼.
아, 성우리 보니까 존나 좋다네. 사실 살짝 다시 대학생 된 것 같아.
오늘 재밌게 놀자 오늘. 응. 아닌데, 아니건데? 거의 지금 생오리인데? 어, 생오리다 생오리.
와, 먹지 마.
맛있지?
먹지 마. 먹으면 안 되지.
아니, 먹지 말라고. 나 먹을게.
아, 먹지 말라고?
이해 못했어.
어.
존나 맛있어. 빨리 들고 먹어.
먹어야 돼?
아니야 아니야. 좀
이건 진짜 볶음밥이 맛이 없을 수 없는 거다. 무조건 맛있겠다. 맛있음?
좀 다른 느낌이야 양념이랑.
음, 너무 맛있는데?
끈다.
불 꺼, 불 꺼.
껐다 껐다.
이게 그러면 한 사, 육 인분짜리 볶음밥인 거잖아?
그렇지.
내가 바로 이어졌지.
아?
아.
아니, 나 잠깐만 좀 더 볼게.
뭘 봐?
이거 칠천삼백 원짜리도 있다.
오, 진짜?
어, 그런 것도 있어?
밀 말차 카페라테가 칠천삼백 원이야.
오, 진짜네. 아, 큰 거다 큰 거.
아, 저 큰 거 있네.
아, 큰 거 있어.
아, 큰 거 해. 아, 큰 거.
난 달달한 거 먹고 싶은데?
그러면 내가 시럽 추가해줄게.
난 아. 나 아 작은 거. 아작.
작은 거?
어.
큰 거 먹, 먹어도 돼.
큰 거, 큰 너무 크지 않을까?
음, 내가 너무 커. 나도 아, 나도 알아.
아, 일단 여기.
어, 나, 어, 기본 기본.
아, 아, 작은 거.
어, 기본.
아, 옛날에 나였으면 저 그냥 그냥 고, 고집 부려서 저거 말차.
<laughs> 말차 라지로.
아, 네, 라지도 네 개지.
근데 내가 이제 후회해.
저 앞에도 뭐 산이 있네.
부산은 그거야. 부활부 매산 산이 많다.
아.
해변가로 가고 싶나요? 산으로 가고 싶나요?
저 이거 솔직하게 얘기해도 되나요?
<laughs> 소신발언 없으니까.
나중에 승코 확인하겠다.
부산은 산이 많다지만 그 산은 서울에도 있고.
그쵸.
바다는 서울에 없는데.
바다는 부산에 광안리도 있고 해운대도 있고 한데.
근데 뭐 아까 그러더라고요. 우리 그 문승현 씨가 금정산 안 갈 거면 산은 그냥 안 가는 게 낫지.
네. 그 말은 이미 삔또가 상했다.
상했다.
우리가 안 간다고 하면은 제대로 토라진다.
응. 왔다 왔다 왔다.
아,
자, 금정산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범어사 거의 다 와갑니다.
아, 진짜 너무 기대된다. 아, 진짜 나 너무 기대돼. 여기는 어느 나라 애들일까?
어, 여기 있다.
범어사잖아.
응.
해서 여기서 북문, 북문 갔다가 금정산 정상으로 이렇게.
네, 이렇게 가야 돼. 일로 가보자.
네.
자,
그러면은 하나 둘 셋 하면 넷 아래로.
밑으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화이팅!
화이팅! 알지?
가볼게.
응.
아,
북문 여기다.
북문.
좀 앉아 앉아. 여기 앉아라. 걸으면 되겠다. 야.
왜 이러고 있어?
아, 죽겠습니다. 아. 아.
우리 오 분 삼십 초 됐어.
아 진짜로? 한 십 분 탄 줄?
내려갈까?
힘내세요.
오버페이스에서 그래. 좀 푹 쉬고 끝까지 못 가더라도 그냥 살짝 한 발짝 한 발짝 천천히 가봐.
얘는 저 혼자 지금 못 걸어. 오늘 너무 힘들어하는데?
딱 삼 분만 쉬고 다시 한번 가볼게.
오 분 쉬어, 오 분.
그럼 저 의자가 사라. 저 의자지? 둘이 뛰갔다 와. 나 성훈이랑.
뛰어갔다가 북문에서 만날래?
어.
우리는 더 위에까지 갔다가 북문으로 오고.
북문까지 금방이야.
북문까지 일 점 일 킬로미터밖에 안 되거든?
둘이 뛰갔다 와. 그거 나 주고 너 이것만 갖고 가고. 얘랑 나랑 살살 올라갈게. 둘이 갔다 와.
그럼 트런을 어
지금 안 힘들지 둘은. 갔다 와. 우리 쉬고 우린 천천히 올라갈게.
응.
북문에서 보자.
응.
또 운동을 하면서 제대로 하고 싶잖아.
그렇지.
아, 영 점 칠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네.
에이. 어. 이쪽 방이야.
여기다.
어. 오케이.
할 수 있어?
한 모금 하고 갈까? 가자. 금방 가겠는데? 정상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 하늘 진짜 파랗다.
응. 거의 다 왔다.
다 왔어.
저 광안대교 보인다.
저기가 거기네. 북문 있는데.
어, 많이 왔다.
어.
아, 애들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
어.
야, 근데 진짜 산 많다.
어.
저기가 해운대잖아.
어. 그러네. 마린시티.
아, 그리고 그 앞에 저 보이는 게 광안대교고.
그러네.
여기는 낙동강인가? 아, 역시 올라오면 좋아.
음.
하고 있을 때 힘들지만 끝나면 좋다.
그치. 이야.
아씨, 너무 멋있다, 여기.
어, 너무 이쁜데? 하늘이 진짜 맑아.
그러게, 날씨가.
그리고 시원해.
와, 너무 좋다. 야, 오길 잘했다, 야.
어.
아, 고당봉. 금정산 정상 고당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완규랑 성훈이는 체력상 중간에 멈췄고, 저랑 여기 항상 같이 달리는 이두현과 정상을 왔습니다.
뻥이지.
<laughs>
어. 내려오는데? 우리 올라오는데 이십 분 걸렸어.
기다리고 있을게.
니네 어디야? 북문이야?
우리 북문인데 아니면 우리 그냥 먼저 내려갈까? 그냥 밑에서 만날래? 범어사에서?
그래 그래. 그럼 우리도 지금 출발할게.
그래, 그러면 우리도 범어사로 살짝 걸어가고 있을게.
어, 천천히 가.
음.
가자.
어. 적당한 속도로 내려갈게.
어.
와, 근데 여기가 진짜 죽인다.
와, 진짜 푸릇푸릇하다.
어. 야.
와, 여기 진짜 좋은 산이네.
어, 진짜 좋다. 여기를 좀 더 길게 와도 좋겠다.
어, 여기도 한 일곱 시간 걷는 코스 있더라고.
아.
세수 세수. 와, 시원한데?
응.
우와.
물 많이 먹으면 못 뛰어.
아, 너무 좋습니다. 와, 하늘. 야. 와, 날씨 최곤데? 뛰어서 더 좋아.
왔어.
아,
와, 미친 체력의 소유자들. 미쳤어, 미쳤어.
괜찮아?
잘 갔다 왔어?
어, 우린 뭐 햇빛 등산했지.
오, 대박이다. 끝까지 뛰어 올라갔어?
아니, 막 걷다 걷다 뛰다.
걷다가 뛰다가 와.
어.
우리 여기야?
내려올 때를 좀 뛰어내려고.
어디야?
아니야, 우리 일로 일로 가야지.
쭉이야?
어때? 둘은 둘은 좀 만족해?
어, 좋았어.
좋아, 좋아.
이게 그러니까 아마 너 우리가 좀 빠, 빨리 가가지고 그렇지 천천히 갔으면 니네도 진짜 좋았을 거야.
아, 나 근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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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름대로 좋았어.
잘했다.
잘했다.
어, 머리 한번 담궈야겠다.
어, 해서.
와, 우와, 깨끗해 보여, 엄청. 와, 시원해.
난 진짜 아까 올라갈 때 종아리에 힘이 다 풀려가지고. 근데 이제 다시 종아리에 글리코겐 찼어 지금. 어, 찼어 지금. 이제 힘이 좀 들어. 아까는 아예 이게 다리가 안 움직여가지고. 하지만 평지에선 뒤통수를 보지 않는다!
야, 저래 쓰지 말라고.
아, 저기요.
와, 멋있다 이거.
아, 근데 어떻게 여기다 이렇게 지어 지을 생각을 했을까? 이제 나 그게 더 신기해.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송정해수욕장 편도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안녕.